오, 우와!
오, 와!
뭐야? 어? 할아버지, 이거 rainbow 치즈세요?
오!
Rainbow cheese, rainbow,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purple.
오!
와!
호호!
어? 할아버지, 그런데 어떻게 잘라요?
오! 오! 따!
와, 칼! 칼 나왔다.
와!
뭐요?
오케이.
냄새 맡아볼 거야?
오, 좋아.
노란 그 치즈 냄새 난다. 우와! 우와, 김 있으시겠다.
호호호호.
곧?
오? 오케이. 오, 우와. 우와. 아, 오메.
우와, 예쁘다.
오, 오, 무지개 칼날에.
맛있겠다. Yummy yummy. 응? 맛있다. 할아버지 먹어봐요. 맛있어요.
오, 예.
Poppy candy.
파피 캔디.
오.
빠바바.
베베베.
아하. 오, 오메.
오.
돌고 돌리고.
이제 할아버지 거.
응?
오, poppy candy 소리. 탕팡, 팡팡팡. Quick blast! 와, 무지개 생겼다.
오케이.
어어.
빡빡.
응? 난 맛있는데.
응. 이, 어?
한번 먹어볼까?
어, 먹어봐.
맛있다.
호호.
Juicy drop.
더 시끄러.
할아버지 뿌려봐요.
오, 와, 우, 우,
오,
치, 오, 와, 아우.
오, 진짜 시큼달콤.
나도. 아, 오, 쉬면서 달아요. 오케이, 우와.
우와, 토스트 치즈.
Orange, yellow, green, blue, purple.
컷. 이렇게 덮어주면 맛있겠다.
오,
오,
오, 우와!
맛있다. 트위즐로. 자, 레디, 스타트!
오! 오!
이 할아버지가 이겼잖아.
하하! 이겼다. 어우, 맛있어.
맛있다. 할아버지.
안녕.
안녕.